자, 빠바 기초 십일 강의 분사구문. 너희 십이까지만 들어간다니? 구, 십, 십일, 십이 이렇게 네 개 들어간다니? 시험 범위? 그렇게 모의고사 들어가 안 들어가? 안 된대. 이번, 이번 거? 모의고사 잘 봤어? 어, 안 물어볼게. 알았어. 어, 그렇구나. 일 등급 나온 사람, 일 등급. 이 등급 나온 사람. 삼 등급 나온 사람. 삼 등급. 아, 뭐야. 왜 페이크 쳐? 사 등급. 오, 예. <laughs> 이야, 또 문화 충격 또 겪었어. 그렇구나. 알았어요. 음, 알았어. 근데 너희 영어 잘해야 되지 않냐? 그치? 예디. 영어, 국어. 국어는, 국어 많이 어렵지? 어, 영어도 근데 많이 어려워서 절대평가하면서 열심히 하네. 이렇게 내신 대비 때 하나하나 쌓아두면 돼. 이게 다 모의고사 실력으로 반영되니까는 일단 열심히 하자. 자, 보세요. 분사구문이 무엇이냐? 분사구문. 최대한 쉽게 설명할게요. 사실 쉬운 거야. 자, 봐봐. 여기서 요거 암기할 게 아닙니다. 보세요. 분사구문 학교에서 배웠니?
네.
어, 분사구문. 자, 보세요. 분사는 우리가 저번에 배웠죠. 분사.
네.
분사가 뭐지? 동사에다가 뭐 하자. 워크. 워크 말고 뭐로 할까? 오픈. 오픈 동사죠. 뒤에다가 ing를 붙일 수 있어. 이 뜻이 뭐지?
걸.
오픈. 열다. 오픈이 뭐니 이건? 여는. 그죠? opened라고 ed를 붙여서 뭐니 이건?
열린.
열린. 그죠? ing는 뭐뭐 하는. 능동. ed는 된. 수동. 이렇게 해석을 한다. 이거 분사예요. 그죠? 자, 요 분사를 이용한 게 분사구문인데 보세요. 분사구문이라는 명칭 전에 일단 요 문장 먼저 보자고. 요 문장. 시점. 그녀가 그녀의 락커 사물함을 열었을 때 그녀는 러브레터 안에, 안에 있는 러브레터를 발견하게 되었죠. 뭐 여러분 이런 거 겪은 적이 없죠? 이해가 안 되죠? 어, 가끔 이, 이런 일이 가끔 발생해요. 어, 전 되게 많이 겪었고. <laughs> 아, 증명할 길이 없네. 자, 그녀가 사물함을 열었을 때 러브레터를 발견했대. 이 문장 보세요. 자, 요렇게 써도 돼. 어? 접속사, 주어 동사죠. 요렇게 써도 돼. 요렇게 써도 되는데, 이렇게 써도 되는데, 저번에 to부정사 설명할 때 굉장히 어려운 거 뭐 하나 있었죠. 그죠? 그때 내가 뭘, 뭐라고 말했냐면, 영어는 주어 동사로 된 걸 항상 간단하게 줄여준다. 다양한 표현을 만들어주기 위해서. 얘도 마찬가지예요. 주어 동사로 된 걸 간단하게 줄여주는 걸 하는 거야. 또 더 더 좋은 표현이 있나 없나 찾아보기 위해서. 자, 보세요. 여기서 주어 동사로 된 걸 없앨 거야. 주어 동사 절, 이런 절, 이거 절을 없앨 거야. 없애면서 더 간단한 걸로 바꿀 거야. 우리나라 말도 있다. 보세요. 어, 예디고 학생들이 단체로 지각을 했기 때문에 류쌤은 너무나 슬펐다. 그죠? 앞문장. 예디고 학생들이 단체로 지각을 했기 때문에 라는 문장이죠. 그죠? 그렇게 표현해도 되고, 다르게 볼까? 다르게 볼까? 예디고 학생들의 단체 지각 때문에. 되지? 똑같은 내용이죠. 근데 뭐가 더 간단해? 앞에 거야, 뒤에 거야?
지,
뒤에 게 더 간단하죠. 차이점 뭐야? 예디고 학생들이 단체로 지각을 했다라는 주어 동사가 들어갔죠. 이걸 내가 어떻게 바꿨니? 예디고 학생들의 단체 지각이라고 바꿨죠. 명사로 바꿨죠. 그죠? 우리나라 말도 있잖아. 주어 동사를 주어 동사 아닌 걸로 바꿔줄 수 있지. 그거랑 비슷한 개념이에요, 영어도. 어, 분사구 비슷한 거예요. 자, 보세요. 자, 주어 동사를 마찬가지로 없앨 거야. 예디고 학생들이 지각했다라는 것을 예디고 학생들의 지각이란 비슷한 걸로 바꿀 거예요. 주어 동사를 없앨 거야. 자, 보자. 그러면 여기서 주어 동사를 없앨 거거든. 접속사가 누구 때문에 있는 거니, 지금? 접속사는 이건 주어 동사와 주어 동사를 이어주려고 있는 거거든. 접속사 필요 있다 없다? 필요 있다 없다? 없어요. 우린 주어 동사를 없애줄 거거든. 접속사는 주어 동사를 이어준 역할이기 때문에. 그래서 처음에 접속사 지워져요. 이렇게 지웠어. 자, 그 다음 우리가 지금 뭘 없앨 거라고? 주어 동사를 없앨 거라고. 자, 주어부터 보세요. She지. 뒷문장 주어 누구니? She지. 똑같죠? 그럼 얘는 또 쓸 필요가 있어 없어? 없는 거지. 지워도 돼 그냥. 그 다음 자, opened란 동사는 동사 그냥 지우면 돼, 안 돼? 그냥 지우면 안 돼요. 열, 열었다라는 내용이 없어지잖아. 지우는, 그냥 지우는 게 아니라 여기다 뭐다? 지우긴 지우되 얘를 뭐로 바꿔주냐? 아까, 아까 우리가 정리했던 ing라는 걸 붙입니다. 오프닝이라고 바꿔줘요. 어? 동사의 ing 이거 뭐라고? 분사라고. 자, 해석 어떻게 하냐? ing 해석이 뭐라고? 하는. 그래서 분사 구문으로 최종 해석이 뭐냐? ing는 뭐뭐 하면서라고 하면서 뒷문장과 앞이나 뒤에 있는 문장을 연결시키면 돼요. 최종 형태가 이겁니다. 그녀의 사물함을 열면서 혹은 열 때, 둘 다 돼. 사물함을 열었을 때 그녀는 러브레터를 발견했어요. 그럼 보자. 열면서가 맞냐? 자, 이런 걸 물어볼까? 열면서가 맞냐? 혹은 열었을 때가 맞냐? 아니면 열었기 때문에가 맞냐? 뭐가 맞니, 셋 중에?
두 번째, 두 번째,
어? 두 번째 거 열었을 때
하,
다 맞아요. 어. 두 번째 것도 맞고 다 맞아요. 다. 다 상황에 맞게 갖다 쓰면 돼요. 지금 우리 교재에서는 분사구문 지금 보세요. 첫 번째 뭐 시간 이후라고 돼 있지. 이런 거 이런 거 사실 없어요. 이런 거. 원어민은 분사구문을 이렇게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어 이거는 이거는 이 이거는 이거는 하면서로 해야 돼. 이렇게 하지 않는다고. 그냥 읽는 거야. 읽으면서 문맥 속에서 결정하는 겁니다. 이해되니? 분사구문의 해석은 어떻게 한다? 그냥 문맥에 맞게 하시면 돼요. 근데 주로 주로 뭐뭐 하면서가 뭐뭐 하면서가 주로 한 구십 퍼센트 이상 되긴 해요. 그런데 분사구문 해석은 문맥에 맞게 하시면 돼요. 이해됐습니까? 어. 자, 그 다음 요것도 볼까? 자, 원래 문장 보세요. 원래 문장. 자, 원래 문장 요거예요. 그녀가 추운 날씨를 너무나 싫어하기 as 뜻이 많죠? 때문에로 할까? 때문에. 나의 할머니는 rarely가 뜻이 뭐죠, 여러분? rarely?
요 she는 뒤에 있는 할머니를 가리켜요. Rarely 뭐지 이건? 거의 뭐뭐하지 않다란 부정이에요. 거의 떠나지 않아요. 겨울에는 집을 거의 떠나지 않습니다. 자, 합쳐보자. 분사구문은 항상 접속사가 들어가 있는 문장을 바꾸는 거예요. 어, 뭘 지운다? 지우자. She 똑같죠? My grandma. 체리나 지우죠? 동사에 뭐 붙인다고? ing 붙여서 뭐가 돼요? Hating. 그래서 요게 된 거지. Hating. 어떻게 해석한다고? 뭐뭐 하면서 아니면 문맥에 맞게. 겨울의 날씨를 싫어해서 우리 할머니는 거의 집 밖에 나가지 않아요. 이렇게 하시면 돼요. 이게 분사구문이다. 자, 밑에 문제 집에서 풀어보세요. 나중에 이거는 한 번에 채점해서 어, 풀이해볼게요. 자, 그 다음 두 번째 가자. 분사구문. 위에 제목에 이런 건 버리세요. 동시동작, 연, 이런 거는 외우지 마. 쓸데없는 이 분사구문은 어렵게 만드는 거, 이런 게 이런 게 구분되어지는 게 아니에요. 분사구문은 그냥 ing 붙이면서 문맥에 맞게 하면 된다. 자, 원래 문장이 없네요. 그래서 이거 그냥 보자. 그들은 drive의 과거죠. off는 뭐냐면 떨어지는 걸 말해요. 그럼 뭐다? drove off. 그들은 운전해서 가버렸다 이런 뜻이에요. 운전해서 갔습니다. 하고 쟤는 앞에 봐. 문장 끝났죠? 자, 보세요. wave가 뭐지? 동사 원형은 wave거든. 뭐다? wave. 손을 흔들다예요. waving이네. 뭐니 그럼 이건 어떻게 하면 돼? 손을 흔들면서 이렇게 하면 손을 흔들면서 뭐 바로 어, 기쁘게 손을 흔들면서. out of는 뭐뭐로부터 플러스 밖으로예요. 그래서 자동차 창문으로부터 밖으로 기쁘게 손을 흔들면서 분사구문이다. ing는 주로 뭐뭐 하면서. 자, 그 다음 struggle 뭐죠, 여러분? struggle 요게 고생하다는 뜻이 있어요. through는 영어에서 처음부터 뭐뭐를 통해서라는 뜻이 해석하는데 기본적인 뜻이 처음부터 끝까지예요. 그래서 우리는 눈을 완전히 뚫고 고생해서 갔어요. 이런 얘기입니다. 눈을 뚫고 고생해서 갔는데 문장 끝났고 마침내 arriving 뭐다? 분사구문. 어떻게 한다고? 어떻게 한다고? 뭐뭐 하면서. 아니면 이 경우에 이게 좀 더 잘 어울리죠? 우리는 눈을 뚫고 갔어요. 고생해서 하고 그리고가 맞겠다. 그리고 도착했습니다. 제 시간에 학교에 그리고 제 시간에 도착했어요. 여기서 그리고가 맞다 이런 얘기예요. 그래서 뭐다? 문맥에 맞게 하면 된다. 분사구문 문맥에 맞게. 자, 그럼 요것도 뭐 조건 양보라고 돼 있죠. 조건 양보란 말 자체가 어렵잖아. 이렇게 기억하지 말고 자연스럽게 해석을 하면 돼요. 자, 보세요. Turning to the left. 어? 동사의 ing 분사구문이죠. 어? 콤마 주어 동사가 있지. 백 퍼센트 분사구문이라 알 수가 있죠. 뭐가 어울려? 왼쪽으로 돌면 너는 우체국을 발견하게 될 거야. 너의 오른쪽에. 뭐뭐 하면이 맞네? 그래서 이렇게 해라 이런 얘기예요. 보세요. 원래 문장 이거였을 겁니다. 요 문장이 원래 있어. 만약 네가 왼쪽으로 돌면 발견하게 될 거야. 자, 바꿔볼까? 뭘 지운다고? 지운다. 그 다음 you, you 똑같죠? 지운다. 여기에 뭐다? ing. 그래서 turning이 된 것이죠. 그죠? 이건 어때? 왼쪽으로 돌 때 해석 맞아 틀려? 왼쪽으로 돌 때 너는 우체국을 발견하게 될 거야.
맞죠? 그죠? 그럼 맞는 해석입니다. 무조건 if만 써야 되는 이런 거 없어요. 해석이 자연스러우면 된다. 자, 그 다음 trying, 이것도 요 문장 먼저 볼게요. 자, though가 있어요. though. though 뜻이 아까 뭐라 그랬지? 비록 주어가 동사지만 비록 우리가 모든 가능성 있는 mean, mean은 뜻이 뭐죠 원래? mean? 의미하다라는 동사 뜻이 있죠. s가 붙으면 전혀 다른 뜻이 돼요. 수단, 방법이라는 뜻이 돼요. 자, 비록 우리가 모든 가능한 수단을 어, 시도해 봤지만 우리는 어떠한 방법도 발견하지 못했어요. 그의 질병을 치료할 어떠한 방법도 발견하지 못했어요. 자, 지워보자. 접속사 지우죠? we, we 똑같네? 지우지. 여기에 뭐라고? trying이라고 ing 붙이면 되죠. 그래서 이게 완성이 된 거야. 자, 이게 주어졌을 때 모든 가능한 수단을 어, 노력해 봤을 때 우리는 어, 그의 질병을 치료할 방법을 찾지 못했어요. 어, 지금 내가 뭘로 했니? 여기서는 지금 뭐뭐 하지만 although로 하라고 했지만 뭐뭐 했을 때 맞아 틀려? 이것도 맞네, 그죠? 그러니까 뭐뭐 물론 더 자연스러운 건 뭐뭐 했지만도 어울리지만 뭐뭐 했을 때도 괜찮아. 그러니까 내가 뭘 말하는 거냐면 분사구문은 문맥에 맞게 하면 된다. 해석을 정해놓지 말아라. 자, 그 다음 자, 요거 보세요. 요게 마지막인가? 어. 마지막인가요? 자, 이거 보세요. 요건 뭐냐면 여러분 가다가 간혹 가다가 having 피피라는 게 등장할 때가 있어요. having 피피라는 게 등장할 때가. 자, 밑에 있는 거 먼저 볼게요. 아까 우리 그 처음에 <clears throat> 제일 처음부터 수업을 한 사람은 들었는데 보세요. 원래 문장이 이거예요. 원래 문장이. 보세요. as는 뜻이 일단 다양하니까 이따가 하고 중요한 건 had 피피가 들어갔다는 게 중요해요. had pp. had 피피가 내가 뭐라 그랬지? had 피피를 쓰면 뭐라고 이건? 채민아?
과, 과거 완료, 과거 완료,
어? 과거 완료인데 어떻게 해석한다고 had 피피는?
더 전에.
그렇지. 아까 아까 했어요. 다시 해볼게. 현재가 있고 과거가 있죠. 그죠? 시제가 과거부터 현재까지 얘가 뭐다? have 피피로 현재 완료예요. 현재 완료. 이거 말고 과거에서 과거로 끝난 게 있다. 이게 뭐다? had 피피예요. 과거 완료. 얘의 채민아 앞으로. 얘의 해석이 뭐냐? 얘 과거죠? 얘도 과거죠? 둘 다 과거기 때문에 앞에다가 대과거라고 대자 붙이지. 이게 바로 had 피피라고. 어떤 일이 일어났는데 이거보다 이거보다 더 먼저 일어난 일을 나타낼 때 had 피피를 영어로 갖다 씁니다. 더 먼저. had 피피를 갖다 쓰면 얘가 일 번이고 나머지 다른 게 이 번이다라는 순서를 표시한 거예요. 봐봐. 왜 had 피피가 됐는지. had 피피를 썼지. 그럼 여러분 뭐 표시해야 돼? 일 번이라고 표시해야 돼. 이렇게.
그가 이미 그 영화를 더 먼저 봤기 때문에, 본 게 먼저. 그렇기 때문에 샘은 그 영화의 엔딩, 결말을 알았어요. 반드시 뭐가 먼저 있어야 돼? 영화의 결말을 알려면 본 게 먼저잖아. 그래서 had 피피를 먼저 썼던 것이라고. 뭐보다 먼저? 이게 이 번. 나중에 알았다. 더 먼저 영화를 봤다. 나중에 알았다. 이걸 표시하는 거예요. had 피피를 쓰면 영화에서 뭐다? 더 먼저 일어난 일을 나타낸다라고 기억하시고, 자, 요거를 우리가 분사구문으로 바꿔보자. 어떤 형태가 되는지. 처음에 뭘 지운다고요? as를 지우지. 접속사. He 똑같죠? 지우지. 자, had already seen이 있죠? 여기다가 ing 붙이면 되네. ing 어디다 붙여? 여기다 붙이는 게 아니라 had에다 갖다 붙이는 거죠. 그래서 최종 형태 뭐가 돼? having 피피가 완성이 되는 거예요. having 피피가. 여러분 주의해야 될 건 having 어? have에다가 ing네? 라고 생각하면 안 된다 이런 얘기예요. have가 아니라 어디다 ing 된 건 had에다가 ing 붙인 거예요. 그래서 이, 이, 이 분사 구문을 어떻게 받아들여야 돼? 아, 이게 일 번이고 이게 이 번이구나. 순서가 있다는 걸 알아차려 이런 얘기예요. 뭐 집어넣으라고? 더 먼저라고 집어넣으라고. 더 먼저 이미 그 영화를 봤기 때문에 샘은 그 영화의 결말을 알았습니다. 요거. 그래서 having pp 요것만 기억하면 돼. having 피피가 등장하면 어떻게 해석을 한다? 이게 더 먼저 일 번이다 라고 인식하면 된다 이런 얘기예요. 자, 그 다음. 자, 요 밑에 것도 볼게요. 자, 요 문장을 봅시다. 아, 요 문장 볼게요. 요 문장. 자, had been 요건 일단 제껴두고 헷갈리니까. 자, 요것만 일단 해석할게요. impress의 뜻이 중요한. impress 뜻이 뭔지 아니? impress. 누구에게 강한 인상을 주다는 동사예요. 근데 봐봐. 나는 was impressed 뜻이 뭐야? 강한 인상을 받았다 이런 얘기요. 자, 나는 강한 인상을 받았기 때문에 누구에 의해? 그 가수에 의해 강한 인상을 받았기 때문에 나는 그녀의 그 가수의 autograph는 사인입니다. 그 가수의 사인을 얻기 위해 노력을 했다. 이거 이해됐죠? 자, 보세요. 이걸 분사구문으로 바꿔보자. 똑같아요. 처음에 뭘 지운다? as를 지운다. 그 다음 뭘 지운다? I, I 똑같죠? 지운다. 자, 그 다음 was가 ing가 되면 되죠. 그럼 뭐가 돼요? 동사 원형으로 바꿨다가 ing지. being이라는 게 되죠. 근데 being은 어디 있든 생략을 합니다. 거의 being은. 뭐가 남아? impressed라는 피피만 남네? 그죠? 그래서 여기 문장이 위에 게 완성된 거예요. 앞에 being이 생략돼서 impressed라는 피피만 남은 겁니다. 자, 보세요. 이 문장 전까지 전부 다 분사구문의 형태 뭐였지? ing였죠. 해석을 주로 뭐로 했다? 하면서, 하기 때문에, 하지만, 하면이라는 능동이 되게끔 해석을 했습니다. ing 능동이기 때문에. 하지만 지금은 뭐가 남았다? 피피가 남았죠. 그럼 얘 해석이 뭐겠니? 하는 게 아니라 되는 거죠. 그럼 뭐다?
되면서 아니면 되기 때문에, 되면, 되지만 뭐 이런 식으로 해석하셔야 돼요. 된다는 느낌으로. Impressed 보자. 그 가수에 의해 깊은 인상을 받았기 때문에, 깊은 인상을 받아서 나는 그녀의 사인을 얻으려고 노력을 했어요. 자, 이게 굉장히 중요한데 보세요. 그러면 이런 어법을 이제 낼 수 있어요. 자, 요거를 요렇게 냈을 때 틀린 걸 아셔야 돼요. 자, 요거를 요렇게 오답으로 내겠지. impressing 이라고 낸다. impressing. 틀렸다. 왜 틀렸다고 확신할 수 있죠? 이, 자, 봐봐, 얘들아. impressive 뜻이 뭐니, 이건? impress가 뭐라고? 강한 인상을 주다라고. 그 impress가 뭐니? 강한 인상을, 강한 인상을 주면서가 돼요. 얘는 강한 인상을 받아서 혹은 받으면서 이렇게 되고. 그지? 피피고 아이엔지니까. 얘 왜 안 돼? 왜 안 되지? 따져보자고. 일단 해석으로 이상하지만 따져보시는 거예요. 어? 분사구문이면 알 수가 있죠, 일단. 피피는 아이엔지니까, 그지? 두 개 중에 뭐가 맞니라 문제가 났단 말이야. 분사구문인 건 알 수가 있지. 콤마가 있고 주어 동사니까. 보세요. 어? 분사구문에 원래 있던 주어를 생각해 보면 돼요. 원래 있던 주어 누구다? 누구다? 원래 있던 주어? 주어가 없네? 왜? 똑같기 때문에 생략됐죠. 여기 있는 원래 있던 주어 누구야? I란 얘기지. 뒤에 있는 I라고 써줘. 내용상 내가 그 가수에 의해 인상을 받은 거냐? 내가 가수에 의해 인상을 주는 거냐? 따져보시면 되죠. 뭐다? 인상을 받아서가 맞지. 그래서 아, 피피로 가져야 되는 거구나. 자, 반대로 우리가 위에서 살펴봤던 문장을 몇 개만 다시 볼게요. 자, 이거 보세요. 음, 일단 칠판 보세요. 자, 여기 어, 요걸로 해볼까? 자, 오프닝. 이거 물어본다고. 오프닝이 맞냐? 아니면 아니면 opened가 맞냐? 둘 중에 물어봤어. 어떻게 따져본다고? 어, 일단 분사구문이면 알 수가 있네. 어떻게 따져본다고? 앞에 원래 있었는데 생략된 주어를 되살려봐라. 누구니? 똑같기 때문에 생략됐죠. 누구예요? 주어는 she잖아. she. 따져보는 거야. 그녀가 락커를 연 거냐? 그녀가 락커를 열린 거냐? 당연히 뭐가 맞아? 그녀가 락커를 연 거, 능동이 맞죠. 아이엔지로 답을 골라줘야 된다. 이건 말이 안 된다. 이렇게 따져보면 돼요. 분사구문에서 시험은 항상 하는 거냐 되는 거냐를 많이 물어요. 강 기억하세요. 하는 거냐 되는 거냐 따져봐야 된다. 원래 있던 주어를 살려줘서. 자, 그거고요. 자, 마지막 페이지 보세요. 마지막 페이지. 분사구문의 마지막 페이지. 오늘 분사구문 설명까지만 하고 마쳐야겠다. 그지? 제 시간에 다 왔으면 준비한 거 다 했을 텐데, 어, 저만 제 시간에 와서 내가 무슨 생각했냐면 나 혼자 인강을 찍고 있을까 생각도 했어. 진짜로. 근데 열한 시부터 왠지 늦을 것 같은 거예요. 오 분 넘었어. 안 와. 그래서 나 혼자 영상을 찍을까 하고 세팅 다 해놓고 찍으려 했는데 갑자기 저기서 뭐 소리가 나는 거야. 그럼 어? 왔나 보다. 그러면서 이제 가만히 있었는데 다른 학원 이제 위로 가는 아이들. <laughs> 맥도날드 갔다가 이렇게 오는 다른 사람들. 그래서 어 아니구나. 다시 찍으니까 또 소리가 나. 또 다른 학원 아이들 이렇게. 그러면서 할까 말까 하다가 타이밍을 못 잡았어요. 다음에는 늦게 되면 제가 혼자 찍고 있을게. 아, 진도에 대한 걱정은 나만 하는 것 같아. 너희 별로 걱정 안 되지. <laughs> 그지? 아, 걱정 좀 하세요. 자, 보자. 분사구문의 마지막. 지금 굉장히 중요한 거 하는 거예요. 분사구문. 자, 보자. 요 문장인데 이게 요게 원래 문장이고요. 자, 볼게요. 원래 문장 요거를 볼게요. Permits 요게 이제 원래 문장이고 뒤에 똑같아요. 이렇게. 자, 요 밑에 건 됐고 위에 거 먼저 보자. 자, 요건 뭔 말을 하는 거냐면 해석을 해볼까? Permit 뜻이 뭔지 아니? Permit. Permit 허락하다, 이제 허락하다. 하게 만들어주다. 만약 날씨가 허락한다면, 날씨가 괜찮다면 경주가 열릴 거예요. 어, 예정대로, 스케줄대로 경주가 헬, 홀, 원형의 hold가 이게 개최하다, 열다라는 뜻이 있거든. 경주가 원래 스케줄대로 열릴 것입니다. 원래 이 문장입니다. 자, 우리가 위에서 배운 대로 똑같이 분사구문으로 바꿔보면 돼요. 분사구문으로. 처음에 뭘 지운다고? if를 지운다고, 그죠? 접속사 지우고. 그 다음 두 번째가 뭐였지? 주어를 지우는 거였죠. 그런데 주어가 어떨 때? 똑같을 때 지우는 거예요. 봐봐. 얘는 뭐니? Weather. 뒷문장 주어 뭐니? The race. 똑같니? 안 똑같니? 안 똑같죠? 이러면 지우면 돼, 안 돼? 안 돼. 정보가 없어져. 그래서 얘는 weather 살려두고 하지만 마지막 동사의 ing는 똑같이 붙여줘서 최종 형태가 이렇게 되는 거죠. Weather permitting 이렇게 주어는 살려두고 해석은 똑같이 하면 돼요. ing니까 뭐니? 뭐뭐 하면 하면서 이렇게 돼요. 그래서 날씨가 허락한다면 어, 경주가 열릴 거예요. 이렇게 됩니다. 분사구문에 뭐 별거 아니야. 주어가 다를 땐 살려둔다. 자, 두 번째도 보시면 이것도 마찬가지로 원래 문장을 먼저 볼게요, 여러분. 원래 문장. 자, 원래 문장 볼게요. 내가 길거리를 걷고 있던 동안에 나는 봤어요. 부상당한 남자를, 도움이 필요한 도움이 필요한 부상당한 남자를 봤어요. 자, 앞에 보세요, 여러분. 앞에 보세요. 거의 다 끝났습니다. 자, 요 문장에서 마찬가지로 우리가 분사구문으로 바꿔보자고. 분사구문으로. 처음에 뭘 지운다? 두 번째 지운다, 그죠? 그 다음 뭘 지운다? I 똑같네? 지울 수가 있네? 여기다 뭐 붙인다? ing를 붙이죠. 자, 그런데 보세요. 그럼 뭐가 돼? walking 이라는 게 되죠. 걸어가면서 이렇게 해도 돼. 자, 근데 보세요. 아까 내가 말했지. Walking on the street 하면 해석을 뭘로 한다?
길거리를 걸으면서 되죠. 또 길거리를 걸었을 때 되죠. 길거리를 걷는다면 뭐 다양한 해석이 되잖아. 그지? 분사구문은 뭐가 됐든 문맥이 자연스러우면 되니까. 근데 요 글을 쓴 사람이 야, 여러 가지 해석 중에 뭐뭐 하는 동안 하면서로 해석을 해주길 원해. 그럴 때는 접속사를 안 지울 수도 있어요. 이렇게. 요 해석으로 원할 때. 이해됐습니까? 어. 맞아. 왜? 분사구문 해석은 다양하기 때문에 다양한 해석 중에 특히나 이 뜻으로 해줘 라고 할 땐 while을 살려둡니다. 그래서 최종 형태가 접속사가 남아있는 while walking 이렇게 되는 거예요. while walking으로. 이해됐습니까 이거? 자, 보세요. 그럼 이제 문제를 이렇게 해볼까? walking이 맞니? 아니면 어, 과거죠? walked라는 과거 동사가 맞니? 당연히 뭐가 맞다? 요건 앞에 보세요 여러분. 분사구문인데 접속사를 살려둔 개념이기 때문에 ing로 써주고 동사 과거를 쓰면 안 된다. walked로 쓰려면 앞에 뭐까지? 지금처럼 주어 동사까지 다 써줘야지. walked라고 쓸 거면. 그래서 접속사가 있어도 된다. 이런 얘기예요. 자, 분사구문의 마지막이에요. 잘 보세요. With 있죠? with. With가 여러분 아는 뜻은 뭐뭐 함께라는 뜻이 있는데 이게 분사구문처럼 씁니다. 분사구문으로. 누가 누가 뭐 한 채로 혹은 뭐 된 채로 이렇게 해석을 해요. With가 분사구문처럼 쓰입니다. ing나 피피를 쓸 수가 있어요. 자, 이 문제 볼게. 그 피아니스트는 노래를 연주했어요. With 나왔죠? 어, 분사구문일 수가 있다고 머릿속으로 체크를 해야 돼. 자, 이게 목적어야. 군중이, 관객이 cheer 뜻이 뭐죠? cheer 환호하다라는 뜻이거든. 환호하다, 응원하다. 자, 보세요. 관, ing 썼네? 자, 보세요. cheered라고 하면 여기선 틀리다. 차이점 보자고. 요 with 분사 구문엔 이런 게 나와요. cheer 뭐라고 이게? 환호하다라는 동사예요. 그 cheering은 뭐니? 환호하는. 그래서 뭐가 돼? 군중이, 관객이 환호하면서 노래를 연주했다 이렇게 돼요. 그죠? 근데 봐봐. cheered는 뭐냐? 얘는 환호하면서가 돼요. with는. 얘는 뭐니? 환호 받으면서, 환호되면서가 되거든. cheered가 되면. 군중, 얘 두 개의 관계를 보시는 거예요. 군중이란 환호하는 놈이야, 환호되는 놈이야? 환호하는 놈이네. 그래서 이게 되면 안 돼요. 반대 경우를 볼까? 자, 보세요. He sat on the chair. 그는 의자에 앉았다. 그 다음 보세요. With His legs 하고 자, 요걸 풀어봐봐. with가 나와서 분사구문일 수도 있다는 얘기죠. 자, 그렇게 crossing 아니면 crossed 둘 중에 뭐가 맞냐? 뭐가 맞을까? 그는 그 의자에 앉았다. 한 채로냐 된 채로냐? 목적어 뭐니? 그의 양 다리죠. 다리는 이거 뭐야? Cross가 꼬다는 뜻이 꼬다. 겹치다. 다리는 지가 꼬니 꼬여지니 꼬여지는 거지. 누구에 의해? 그에 의해서, 나에 의해서, 사람에 의해서. 그죠? 답은 뭐다? Crossed가 되는 거죠. 그래서 with 분사구문에서 가장 중요한 건 뭐다? 하는 거냐 되는 거냐를 문제를 푸는 것이다. 어떻게 따진다? 앞에 있는 명사, 목적어와의 관계를 보고 결정하면 된다. 이런 얘기예요. 그래서 뒤에 여러분, 요거 뒤에 문제 제가 별도로 검사 안 하더라도 나중에 한꺼번에 검사할 건데 어, 지금 십일 강까지 문법 설명을 다 했어요. 요거 다 풀어갖고 오세요. Grammar check-up까지. 여러분 교재 있죠? 거기다가 바로 푸세요. 풀고 채점까지 일단 다 한 푸는 데까지 해두세요. 나중에 한꺼번에 풀 할게. 화요일 날은 요 십일 강의 독해 부분 진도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했어요.